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육일 석초가 또 여러 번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산채 제품이 좀 많이 있네요. 잘 보고 선택하십시오. 일 번에는 노코에, 아, 노코도 완전 전면식으로 건개식으로, 예. 자, 무났습니다. 이거는 좋은 종자입니다. 변도 아주 잘생겼어요. 보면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예산안차인 것 같은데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. 봐보세요. 끝으로. 이거는 대충 만들어 놓으면 멋진 난초 될 것 같네. 금계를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봐보세요. 이거는 중투로 바로 또 텄네. 아, 또 변이 잘생겼습니다. 이거는 봐보세요. 끝을 딱 접치다 아닙니까? 접치가 오갖고 있습니다. 일 번. 이 번은 저는 무등사피 신화 봐보세요. 무등사피 맞지? 이거는 전형적 <laughs> 사피 뭐 신화 때는 뭐 화려하게 나올라지. 이거는 무등사피. 이 번에는 전면 삼 반예 삼 반 무늬도 잘 무십니다. 이거 전면 삼 반예 저렴이 내식 잡아 산에 가 캐지 말고 석초와 캐십시오. 전면 삼 반. 다음에 삼 반 호에 삼 반 호인데도 아주 참 이 변도 잘생겼고 삼 반 호도 잘 끊었어. 봐보세요. 아, 그치, 약간 데미지 있어. 그치. 삼 반 호는 완전 멋지게 끊었습니다. 이거는 좋은 종자 됩니다. 이거 변도 잘생겼고, 예. 봐보세요. 신화 완전히 뭐 뭐라 해야 되나, 알로에 앰프로 걸어올래. 또 신화 또 신화 또 붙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알로에 앰프. 그 다음에 저는 숙삼반이에요. 숙삼반 뽀에 올라옵니다. 숙삼반. 숙삼반이 산제품입니다. 호소는 쭉 꺼 있잖아요. 봐보세요. 산제품. 그 다음에는 금계를 놓고 뭐 금계 캐도 될 난초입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아주 화려합니다. 막 입장마다 막 전부 다 중투는 바로 튀네요. 변도 잘생기고 한 개도 봐보세요. 녹선을 짝짝짝짝짝 끊어. 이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. 자, 잡아가면 딱 <laughs> 순간에 변이 아 기가 막힙니다. 봐보세요. 오, 자꾸 발전한 난초입니다. 이거는 봐서 단열색 같은데 이 변발이 이 변발이 확실한 이 변발입니다. 이 변발이 딱 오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전면 삼 반 호에 산채품입니다. 이것도 봐보세요.
자, 끊었다. 산채 단엽. 나사지 잘 된 단엽 신화. 자, 단엽 놓고예. 이것도 놓고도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. 이것도 좋은 종자 될 것 같네요. 봐보세요. 자, 신화도 뭐 멋지게 올라옵니다. 이거는 봐보세요. 하, 신화도 뭐 멋지게 올라옵니다. 한번 쫙 당겨볼까. 봐보세요. 아, 좋은 종자입니다. 이거는 뭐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솔란이에요. 솔란. 솔란 중투입니다. 솔란 중투도 잘 먹었어요, 이거는. 자, 먹었습니다. 솔란입니다. 솔란. 요것도 전시합 나오면 됩니다. 나 캐어놓고 솔란 중투 잘 없지? 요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렴이 종자목 많이 있습니다. 잘 볼 따라오십시오. 일 번에 노코입니다. 노코. 전형적인 노코입니다. 노코도 잘 썼습니다. 이래 좀 햇빛 갖다 때리면 근개로 안 빠지는가 아주 무늬도 잘 묻습니다. 화려하게 아주 잘 묻습니다. 봐보세요. 신화도 뭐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봐보세요. 변도 잘생겼고 뿌리도 건강하고, 예. 변이 여기 잘생겼습니다. 보면 아, 이 종자성이 좋아 보이는데 있다. 전면적으로 녹, 녹선을 짝짝짝짝 꺼놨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면 이 근개로 갈 가능성이 아주 많이 높, 높은데 녹선 봐보세요. 아, 진짜 대단합니다. 이거는, 이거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 한 척이 영 점 팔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죠. 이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거는 대만족. 변도 잘 생겼어. 봐보세요. 딱 오가갖고 뭐 변이 잘 생겼습니다. 변도 뿌리도 건강하고, 예. 자, 이번에는 저는 무등사피, 무등사피 무등사피 다 알지? 사피 문양이 신화 때는 뭐 화려하게 뭐 멋지게 올라오잖아. 봐보세요. 무등사피, 전형적인 무등사피입니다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자, 무등사피 세 촉짜리 신화, 멋진 신화 하나 붙어있네. 십이 센티미터 영 점 팔. 가격은 육만 오천 책정했습니다. 육만 오천 원요. 오늘은 저렴이 파니까 잘 보고 선택해 갑시다. 다음에는 전면 삼 번예 산제품입니다.
산채에서 계속 요 키우는 난초입니다. 이쪽에 요걸 산채 있는 거 봐보세요. 산채 생강근 띈 자리 요 밑에 집죠. 전면 삼반 봐보세요. 삼반 문을 다 잘 먹습니다. 이거는. 자, 전면 삼반 산채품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나 영 점 칠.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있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이 노코로 갈 것 같은데, 예, 삼만 오천 원. 자, 삼만 오천 원 그저입니다. 그죠? 삼반, 삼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난초는 멋진 입변성 삼반호인데 건강합니다. 요 힘도 빡, 이거 봐보세요. 등이 봐보세요. 발전이 아주 많이 남았네. 이거 봐보라. 단엽식을 뭐 이래 뭐. 오, 안으로 올라오는데 그 밑에 또 신을 또 붙어 있습니다. 아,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. 자, 전면 삼반호. 이제 멋진 종자 같은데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이거 힘도 까랑까랑하지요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십일 센티미터는 영 점 육. 가격은 십사만 원 측정, 십사만 원예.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십사만 원 같은 고저입니다. 이거 빨리 잡아가세요. 이런 거는. 삼만 원도 잘 먹습니다. 십사만 원예. 그 다음에 난초는 산채 숙산반제, 산채 산채인 겁니다. 숙산반제 생강에 달려 있습니다. 이게 어디 갔나? 생강에 달려있지. 근데 요, 그 다음 입장 호선으로 쭉 꺼 있습니다. 호선으로. 자, 호선으로 쭉 꺼 있습니다. 숙산반예 산채 숙산반입니다. 중투로 갈 것 같네요. 숙산반 중투로. 신화는 뽀아이 무가 올라옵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 산채품입니다. 생강근 달린 산채 숙산반 십육 센티미터나 영 점 칠. 가격은 오만 오천 원 있죠. 오만 오천 원요. 산채품입니다. 그 다음에는 아, 또 금계열 삼반 놓고입니다. 봐보세요. 아, 정말 짝짝짝짝짝 꺼놨습니다. 이거는 완전 막 멋진 종자입니다. 신화도 또 오갖고 막 금계중투로 막 바로 변도 잘생겼어요. 이거는 뿌리는 건강하고요. 아, 색감이 죽입니다. 봐보세요. 아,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금계 삼반 놓고 두 촉의 신화 십칠 센티미터라고 넓이는 약 일 센티미터까지는 일 센티미터. 아, 전형적인 자, 이 좋습니다. 이거 종자성이 아주 우수해 보입니다. 뭐. 가격은 삼십팔만 원 책정했죠. 삼십팔만 원요. 변이 딱 생겼습니다. 딱 오갖고 봐보세요. 변도 잘 생겼어요, 이거는. 딱 오갖고, 예. 단엽어요, 단엽어요. 아, 이 종자성 좋은데. 봐보세요. 아, 종자성 우수합니다, 이거는. 가격은 삼십팔만 원 책정했죠. 그 다음에 난초는 전면 삼반예. 요것도 산채품입니다. 생강근 봐보세요, 생강근. 그 모체가 삼만 원, 삼만 원 쫙 끊어놨잖아, 봐보세요. 신호도 멋지게 올라오네요. 자, 산채 전면 삼반 두 척의 신화 구 센티미터 영 점 육. 가격은 사만 오천 책정했죠. 사만 오천 원예. 아, 그것도 좀 좋아 보입니다. 봐보세요. 덩이 삼만 원 쫙 끊어서 사만 오천 원짜리. 삼만 원으로 보면 됩니다. 삼만 원. 야, 멋진 종자겠네, 이거는. 어떻게 변할지 몰라. 산채품입니다, 그거. 단엽 들어가서 단엽, 나사지 잘 되는 단엽. 여기 모책입니다. 신화. 또 신화에 또 신화 붙었어. 자, 단엽 두 축짜리. 육 센티미터 나오고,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일 센티미터까지. 신화도 빵빵 또 붙어있네. 단엽. 두 줄짜리 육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. 가격은 이십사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십사만 원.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딱 써갖고. 그 다음에 난초도 이것도 여사난초입니다. 뭐. 노코로 보면 돼. 지금 변도 아주 잘생겼어요. 요 끝을 봐보세요. 끝을. 변이 잘생기. 지금 뭐, 신화는 또 멋지게 올라오네요. 봐보세요. 자, 멋지죠? 신화도 뭐 멋집니다. 봐보세요. 변도 잘생겼어요. 이거는 힘도 빡 떨어지고 뿌리도 건강하고. 건강 뿌리 아닙니까? 봐보세요. 건강 뿌리입니다. 놓고 한척 신화 십이 센티미터 영 점 오. 가격가 십만 원 책정이죠. 십만 원짜리. 아, 종자성 우수하면. 아, 이거는 야, 좋아 보입니다. 제가 봐도 좋아 보입니다. 잡아가서 십만 원. 그 다음에는 솔란 중투에 솔란 중투. 중투입니다, 이거. 봐보세요. 솔란입니다, 솔란.
솔랑 중투입니다. 감중투로. 자, 꺼놨습니다. 감중투. 솔랑입니다. 솔랑. 일곱 척 십사 센티미터 영 점 팔. 가격가 팔만 원 직전에 이제 팔만 원예. 팔만 원입니다. 요거는 뭐 붙어. <laughs> 팔만 원입니다. 솔랑 중투에. 변도 잘 생시했죠, 면에서. 솔랑입니다, 솔랑. 아, 그거는 마키는 먼저 작품 만들면 좋겠네. 솔랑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다 설명 다 해드릴 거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다 설명해 드릴 거요. 오늘 또 자세히 보시면 뭐 종류는 종류 많습니다. 이 난초. 안 잡아가면 딱 숨가빠야 되겠다. 자, 종류뭐 있으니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아, 놓고도 봐보세요. 전면 삼 번 오. 자, 꺼놨습니다. 이거는 종교성이, 아, 알로에 끌어올라. 신한. 숙산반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다 설명해 드렸고요. 종점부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항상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